안녕하세요. 우량감자입니다. 추석 연휴 잘들 보내셨는지요? 오늘 저는 조금 우울하지만 객관적인 자세로 지금의 국가적 위기 상황 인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지금 금융시장은 상식과 이성이 통하지 않는 붕괴 직전의 모순 속에 놓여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420원 선을 넘어 외환위기의 경고음을 울리는데 뉴욕 증시와 코스피는 광기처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환율 폭등과 증시 과열이라는 이 두 개의 평행선이 우리를 공포로 몰아넣는 임계점을 여러분은 직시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브리핑을 통해 우리는 이 모순적인 시장의 심리를 파헤치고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생존 투자 전략을 이야기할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투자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경고, 화폐 가치 하락, 통제 불가능한 속도. 여러분, 인플레이션 이야기는 이제 지겹죠? 하지만 지금 우리가 목도하는 것은 단순한 물가 상승이 아닙니다. 바로 화폐 가치의 붕괴 속도가 체감될 정도로 너무 빨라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글로벌 자산 시장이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움직일까요? 금, 비트코인, 뉴욕 맨해튼의 핵심 부동산, 그리고 소수의 초우량 성장주, 소위 Magnificent Seven 같은 자산으로만 돈이 쏠리는 이유. 바로 이 유동성을 찍어낸 각국 정부의 법정 화폐, 즉 달러, 유로, 엔, 그리고 원화가 결국 똥이 될 것이라는 시장의 깊은 불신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 투자자분들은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원화의 가치 하락은 단순히 대외 요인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한국은 코로나 위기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국민들 주머니에 공짜로 돈을 찔러주는 포퓰리즘 정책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가뜩이나 불안한 원화 가치에 정부 스스로가 붕괴 압력을 가하는 행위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1422원대라는 것은 이미 시장에서 원화의 가치 하락 속도가 매우 빠르게 느껴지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실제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거래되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이미 1,500원 선을 돌파하며 시장 참여자들이 원화의 현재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리더십에 달린 국가 경제의 명운.
환율 급등의 원인이 미국의 3,500억 달러 규모 투자 요구라는 지정학적 압력에 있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건 경제 펀더멘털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외교와 정치의 문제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을 대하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태도입니다. 우파 성향의 아르헨티나 밀레이 대통령에 대한 호감도 때문에 국가 부도 위기에도 요청하지 않은 200억 달러 규모의 통화 스와프를 덥석 안겨줬습니다. 반면에 좌파 정권이 들어선 브라질에 대해서는 관세 50% 폭탄을 던지며 적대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국가 경제의 운명이 지도자에 대한 미국 리더십의 호감도에 따라 좌우되는 리더십 리스크 시대에 접어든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은 명확합니다. 우파 성향의 일본과 좌파 성향인 한국의 지정학적 운명이 마치 데칼코마니처럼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것입니다. 국제정세에 따라 환율이 1,550원을 넘어 2,000원까지 치솟을 수 있다는 시나리오가 비이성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따라서 지금 원화 현금을 들고 있는 것 자체가 가장 위험한 포지션입니다. 생존을 위해 여러분은 원화 매도 포지션을 서둘러 취해야 합니다.
생존 투자 전략. 현금은 재앙을 부른다. 외국인들이 원화가치 하락에도 불구하고 한국 주식을 1조, 3조씩 폭풍 매수하는 이유를 잊지 마십시오. 그들은 한국의 AI 반도체 슈퍼사이클, 특히 레거시 반도체, HDD와 메모리 분야에 베팅하는 동시에 달러 현금을 들고 있기 무섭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산으로 도피하는 자산 도피 심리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존 투자의 핵심입니다. 첫째, 지금 벌어들이는 급여가 앞으로 여러분이 받을 급여 중 가장 가치 있는 돈일 것입니다. 화폐 가치의 급격한 붕괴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생존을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돈을 제외하고 모두 자산을 사들이는 데 써야 합니다. 현금은 위험 자산이 되었습니다. 셋째, 은행에 현금으로 저축하는 행위는 여러분의 자산에 재앙을 불러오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은행에 저축된 원화의 구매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급격히 소멸될 겁니다.
고통 회피의 심리학, 광기에 동참하라. 마지막으로 투자 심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장이 과열되고 자산 가격이 비싸다고 느껴질 때 이성적으로 관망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우리 투자자들이 자본시장에서 느끼는 가장 큰 고통은 무엇입니까? 바로 남들은 모두 돈을 버는데 나 혼자만 소외될 때입니다.
폭락이 와서 모두가 함께 손실을 본다면 심리적으로는 오히려 견딜만 합니다. 하지만 혼자 뒤처지는 고통, 포모의 고통은 인간에게 가장 큰 절망을 줍니다. 따라서 이 과열된 시장 국면에서 살아남기 위한 심리적 전략은 역설적으로 광기에 동참하는 것이 덜 고통스러울 것이다 입니다. 이는 돈을 번다는 보장이 아니라 적어도 정신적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일 수도 있다는 인간 본성에 대한 통찰입니다. 우량감자가 드리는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투자는 더 이상 재미있는 놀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존을 결정할 전쟁입니다. 현금을 자산으로 바꾸는 속도를 높이십시오. 이상 우량감자였습니다.